교정 오 년한 맹채연의 치과 브이로그.
가을 영상인데 지금 올리네요. 안녕하세요, 맹채연입니다.
갑자기 틀니 공개쇼를 펼치는 맹채연.
드디어 교정이 끝나는 날이어서 브이로그를 찍어봤어요. 제가 중간에 일 년 정도 잠수 타고 고무줄도 잘 안 껴가지고 교정을 레알 오 년 했거든요.
샤깔!
네, 아,
이걸 진짜 잘 낄까 그랬는데 너무 잘 껴줘서 진짜 어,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잘 돼서 너무 기뻐.
아, 빨리 끝내고 싶어서. 네. 네.
그래서
이빨 본떴던 거에 맞춰서 유지장치도 받았고요.
이건 맨날 끼는 건가요?
잘 끼고 있는지는 비밀입니다.
그래도 교정하고 좋은 점은 하관이랑 입매가 되게 이뻐졌어요.
오늘도 되게 이쁘게 하고 왔네. 제일.
어, 사, 사진 찍을 것 같아가지고.
아,
오늘이 마지막 날이어서 전후 사진을 보여주셨어요.
약간 이렇게 음, 붕어처럼 <laughs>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
네네. 네, 맞아요.
우리 붕어가 달라졌어요.
네.
돌출입 딱 무턱이 있잖아요.
네.
그 입꼬리가 좀 처져.
아, 네.
입꼬리 처짐이 조금 덜하죠.
어. 웃- 웃는 모습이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.
음,
확실히 끝나니까 웃을 때 입을 안 가리게 되더라고요.
는 턱끝 전진 좀 하려고 그랬는데 교정 끝나고 나니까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괜찮죠?
네.
음, 전진하면 조금 인위적이지. 음.
음.
아싸, 이제 치과 가서 안 혼나도 된다.
음, 그래요. 수고했어.
크크.
또 봐요.
네.
치과 브이로그 끝.